이거 준비하고 있겠죠? 꼼짝마 주먹 뒤쪽. 오 제리.
오, 오!
오 제리.
올라가기 힘들어요.
자, 일단 부스.
밟아야죠. 밟긴 해야죠.
자, 일단 초월로 일단 살립니다.
자, 네, 오, 그 턴에 초월 끝나면 이제 눈보라거든요, 어질리티.
어, 근데 메코가 은근히 킬가담이 굉장히 좋아. 슈퍼가 세 명 정리. 나가는 길목을 제대로 묶어냈습니다.
아까 궁을 너무 많이 썼죠.
그러니까 거기서 좀 저축을 해놨으면.
네, 그럼 딱 들어올 때 어질리티 궁 돌기 직전에 꼼짝만 운보라나 꼼짝마 중력붕괴 들어갔으면 달랐을 수도 있어요.
그러니까요.
근데 밀고 들어오면은 맥크리로는 좀 커팅해내기가 좀 어렵긴 해요.
그리고 일단 어!
퍼니어스로!
완벽한 종합 선물 세트. 야, 퍼니에스트로 이거는 뭐 어, 정말 동영상 소정.
야,
그렇죠.
오 킬 했어요.
이거 뭐 예.
아, 지금 네, 떨어진 친구가 나이스 잡이라고.
야. 예. 예. 그리고 뭐 뭐 이지라고 쳤는데.
이거 준비하고 있겠죠? 꼼짝마 주먹 뒤쪽. 오 제리.
오, 오!
오 제리.
카메라 이게 도망가고 마무리까지. 아!
아
아, 순간의 경기 탔는데 <laughs> 지옥이었어요.
예. 전원 처치. 거점 뺏어오는 보스턴.
자, 눈보라 턴에
어, 이거 뒤를 돌거든요. 또 단테.
오.
자, 돌덩이 일단 날라왔다가 네.
자, 어, 뭉쳐있어요. 자, 신나죠? 벌써 입가에 약간 미소가.
뭉쳐 있어?
아, 이거
다 간다.
막 긁어도 시원하게 맞아.
여기서
아, 불사치 빠졌어요. 불사치 빠졌어요.
불사 빠졌다. 근데 일단 단테가 또 퓨전을 보냈고요. 아직까지는 펄스폭탄 유지.
진짜 안에 가서 아무데나 던져도 맞을 것 같잖아.
야, 여기다! 대박 단테! 꼼짝마 연계까지 완벽했습니다.
요. 지금 단테 선수 거의 본인의 하이라이트 영상.
돌덩이.
자, 근데 이것만 견디면 삼 프로 입고, 아, 구석으로 갔어요. 구석으로 갔어요. 불사치 빠졌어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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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저 어! 어!
불사치 없어요. 불사치 없어요.
불사락지가 없으면 어떡합니까?
아!
안녕! 좋아! 대박 꿈!
아니, 타이어 돌았는데 불사치를 빼고 저 좁은 곳으로 다 같이 들어가면은 그렇죠.